자, 삼각형의 합동 조건. 자, 중학교 1학년 2학기에 나와 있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. 원래는 중학교 2학년으로 올라가 보면 좀 두 가지가 더 추가적으로 나오는데, 일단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인데 우리가 좀 기호를 이용을 해서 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합동이라는 것은 크기나 모양이 같아서 돌리거나 뒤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는 것을 우리는 합동이라고 했고요. 그래서 겹쳐지는 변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? 대응변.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, 그 다음 겹쳐지는 점을 대응점 이렇게 이야기했고, 삼각형 합동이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된다? 이 세 개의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을 하게 되고요. 만약에 두 개를 이용해서 표현하게 되면 뭐가 된다고? 넓이가 같다라는 표현이 된다 이 말이야. 오케이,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오늘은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라는 거, 이거 읽어줄 때 어떻게 읽어줘야 된다고? 대응점의 순서대로 읽어준다라고 했던 것은 알겠고요. 자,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아니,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 두 가지가 두 개 더 있는 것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니까 그건 냅두고요. 삼각형에 우리가 작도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어? 세 가지. 굉장히 나중에 또 도형의 닮음이라는 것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안 들어갈게. 작도할 수 있는 방법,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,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, 오케이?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주어졌을 때. 그런데 여기서 작도할 때 주의할 점이 뭐라고 그랬냐면, 세 변의 길이가 무조건 변들이 다 주어졌다고 해서 삼각형 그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길이보다는 어찌해야 돼? 커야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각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 끼인각이 주어지지 않으면 또 안 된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주어졌는데 양 끝각의 합에 그 각들의 합이 180도를 넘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랬어. 그래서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 해가지고 잘 봐봐. 이게 이제 수학적인 용어로 각을 영어로 앵글 해가지고 N이라는 A라는 약자를 쓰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변을 사이드라고 해서 약자 S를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빗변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빗변까지는 안 쓸게요. 그래서 빗변은 H라는 용어가 있는데 거기까지는 안 할 거고요. 우리 직각삼각형이 아니니까. 자, 일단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합동 조건은 총 몇 가지가 있냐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가 되냐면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서로 합동이 됩니다 라는 거야. 자, 세 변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면 합동 조건이 되는데 변 세 개가 같다라고 해서 얘를 S, S, S 합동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케이? 다음에 두 번째, 우리가 작도하는 거하고 좀 비슷한데요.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사이각, 그러니까 끼인 각이라고 할게. 끼인 각의 크기가 같다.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변 두 개 SS 그리고 그 사이에 각이 있으니까 SAS 합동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케이? 자, 세 번째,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. 같을 때 합동이 된다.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한 변이 있고요. 그 양쪽에 각이 있다라고 해서 ASA 합동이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합동 조건을 좀 이해를 하라고 선생님이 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주원아, 이게 뭐가 돼?
똥이요.
똥이야. 그치? 우리 주원이가 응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? 김이 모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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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겠지? 이해됐지? 그러니까 어때요? 똥을 어때요? 쌌어! 아유, 쌌어. 그치? 그랬더니 기분이 어때요? 아싸, 기분 좋아. 똥 다 싸고 나서. 이해됐지? 김이 모락모락 나서 똥을 쌌으니까 어때요? 아싸, 기분이 좋아. 이게 합동 조건으로 외웁시다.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, 세 변, 변 세 개가 같아. SSS 변이 막 변들이 다 주원이가 싼 똥이 변들이 막 같아. 이랬지? SSS 합동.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낀 각이 같다. SAS 합동이 되고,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. ASA 합동이 되겠습니다. 요건 이해됐어요? 이건 외우셔야 돼. 그래서 우리가 이 두 도형이 합동임을 보이세요 라고 하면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. 아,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이 조건에 의해서 합동이 됩니다 라는 거야. 근데 지금 선생님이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뭐 두 변의 길이와 그 낀 각이 같아야 됩니다. 근데 두 변의 길이와 낀 각이 아닌 다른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합동이 안 된다 이 말이야. 자, 그래서 이 두 도형이 서로 합동임을 증명해 보세요. 알아보세요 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 셋 중에 하나로 이러한 조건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합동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. 아무렇게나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. 요건 이해되니 안 되니? 자, 이해됐어요? 자, 그쪽 페이지 한 번만 읽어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저랑 봐보자. 자, 이 도형과 이 도형이 합동인 건 선생님이 좀 그림을 그려놨는데요. 그러면 얘하고 얘가 합동임을 증명해 보세요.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아, 그럼 선생님 이거 딱 봐도 합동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고. 수학적으로 얘는 우리는 합동이다라는 걸 이야기하려면 어쩐다고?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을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봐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. AD하고 AB하고 어디하고 같아? DF하고 같아.
여기까지 되지? 자, 그 다음에 어디 길이가 같습니까?
B C
BC하고, 자, 선생님이 BC하고 어디가 같아요?
E E F
EF 읽으면 안 된다고.
아 F E
FE가 같다고, 길이가. 이해됐지? 그 다음에 각이 어디가 같냐면 ABC, 각 ABC하고 각 DFE가 같다 이 말이야. 여기까지 되지? 그러면 이것은 변하고 그 사이의 각이잖아. 무슨 합동 조건? SAS 합동 조건이 되더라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된다? 무슨 합동 조건? S, S, A, S.
A
그래서 최종적으로 삼각형 대응점의 순서대로 읽어줘야 된다고. ABC하고 삼각형 D, F, E하고 합동이 되는데 무슨 합동 조건? SAS 합동 조건에 의해서 합동이 됩니다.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. 요거 이해돼 안 돼?
돼요.
자, 이해됐어요? 오케이. 자, 근데 이거 한번 봐볼까? 정사각형이나 뭐 정삼각형 알지?
네.
자, 이 말이 맞은가 틀린가 봐봐. 넓이가 같은 정삼각형은 합동이다. 넓이가 같은 정삼각형은 합동이다. 맞아요. 합동이면 넓이도 같습니다. 넓이가 같은, 아니면 정사각형 있죠. 근데 넓이가 같은 사각형은 합동이다. 맞을까 틀릴까?
아닌 것 같아.
안 돼요. 넓이가 같은 삼각형도 합동이다. 이것도 안 됩니다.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은 합동이다. 그렇지 않아요. 근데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합동이다. 맞는 말입니다. 그리고 삼각형에서 넓이가 같으면 합동이다. 될까 안 될까? 안 된다 이 말이야. 예로 들자면 여러분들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, 삼각형은 원래 도형에서는 밑변과 높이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. 자, 여기 길이가 10이 되고 여기 길이가 8이야. 예로 들어서 이 삼각형이 있고 여기 길이가 밑변의 길이가 10이 되고 높이가 8이 되는 요 삼각형이 있다 이 말이야. 이해됐지? 그러면 얘하고 얘가 합동이 돼야 안 돼? 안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, 그러면 두 원은 합동이다. 뭐 예로 들어서 원은 합동이다. 원이 합동이 될까요?
아, 널 아니.
넓이가 같은 원은 합동이다. 그건 맞는 말이죠.
네,
여러분들 그거 잘 보셔야 돼. 합동이다라는 거하고. 오케이. 자, 어렵진 않죠?
네.
이해됐지? 그래서 이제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이제 개념에 대해서 배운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이 합동이 되는 것을 또 예시로 한번 보여줘야 될 거야. 그것은 또 문제 풀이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개념은 여기까지만 정리하겠습니다.